안녕하십니까? 네, 이제 4장을 볼 텐데요. Digital Signal Processing 4장 Discrete Time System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4를 보시면요. Discrete Time Systems 하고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discrete signal이 입력 시그널로 들어가고요. 그래서 어떤 시스템을 거치죠. 어떤 시스템이 우리가 Discrete Time System이라고 했을 때 Discrete Time System이라고 하면 그 시스템의 연산을, 그 시스템이란 건 하나의 연산이라고 그랬죠? 그걸 이런 H라고 표현을 해봅시다. 이렇게 필기체로 H operation이라고 표현을 해봅시다. 이런 H operation 안에 점 대신에 입력 시그널이 들어가면 그때 아웃풋 시그널 YN이 나오게 되겠죠. YN도 역시 discrete signal이고요. 그 discrete signal을 결국에는 H라는 operation을 거치는 그런 연산을 거쳐서 XN이라는 입력이 H라는 신호의 연산을 거쳐서 그래서 최종적으로 YN이라는 아웃풋을 만들어내는 그런 시스템이 될 겁니다. 이런 걸 우리가 discrete time system이라고 하는 것이죠. 입력과 아웃풋이, 인풋과 아웃풋이 모두 discrete signal로 주어지는 이런 시스템을 우리가 표현해 줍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discrete time system이란 건 뭐냐면 input sequence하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아웃풋 sequence를 만들어내는 어떤 연산 과정 전체를 얘기하는 것이죠. On output sequence. 이런 걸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discrete signal을 받아서 discrete output을 내보내는 그런 시스템 중에서 특히 우리가 디지털 필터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이런 시스템을 디지털 필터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죠. 어떤 시퀀스들을 받아서 새로운 시퀀스를 만들어내는 이런 전체 시스템들을 디지털 필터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요. 그러면 어떤 종류의 우리가 discrete time 시스템들이 있는지 그 많이 쓰는 대표적인 그런 시스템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연산들을 가지는 discrete time system의 예를 보겠습니다. System example을 볼 텐데요. Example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책에 나오는 것이 accumulator입니다. Accumulator라고 하죠. 그래서 Accumulator. 계속 쌓아둔다는 얘기인데요. 어떤 시퀀스가 들어오면 그 시퀀스를 전체를 우리가 어떤 n 지점까지, 마이너스 무한대서부터 n 지점까지 input signal의 값을 우리가 다 더해주는, 쌓아주는 것을 그런 시스템을 accumulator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우리가 yn-1은 뭐가 되겠어요? n-1은 이 부분이 n이 아니라 n-1까지의 합이죠. 마이너스 무한대서부터 n-1까지 합이고 x에 n만 하나 더 더하면 yn이 나오겠죠. 다시 얘기해서 우리가 yn을 yn-1로도 표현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반복되는 형식의 시스템이죠. 그래서 xn이 마지막에 들어가면 yn이 나오는 형식의 그런 시스템이 됩니다. 우리가 다르게 표현하면 또 어떻게 더 표현할 수 있냐면 요 x의 l의 값이 결국엔 마이너스 무한대서부터 n까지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서부터 마이너스 1까지의 전체 xl의 합은 y-1이 되겠죠. 그러면 이 L 값이 마이너스 부분인 부분을 우리가 따로 우리가 생각을 해주면 yn은 또 어떻게 또 표현이 가능하냐면 y에 마이너스 1까지 넣어준 값, 그렇게 되면 L이 마이너스 무한대서부터 마이너스 1까지 xl의 합이 될 거고요. 나머지는 0에서부터 n까지의 합이 되겠죠. 그 나머지 부분을 우리가 summation 시그마로 0에서부터 n까지의 합을 써주면 그러면 이 값은 이제 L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역시 그것도 yn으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죠. 그래서 accumulator를 표현하는 방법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가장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yn에 대해서 다시 yn-1에서 xn까지 더한다고 우리가 표현해 줄 수도 있고요. Yn을 y-1에서부터 xl 이렇게 표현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accumulator를 우리가 이렇게 discrete time signal의 예로서 우리가 한번 봤고요. 또 다른 예가 나오는 것이 우리가 신호 및 시스템에서도 많이 나왔던 Moving Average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Moving Average Filter라고도 하고요. 필터를 우리가 보겠습니다. Moving Average Filter는 우리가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 어떤 m개의 포인트에 대해서 정의가 되고요. m개의 샘플들을 다 더해서 나눠주는 것이죠. M으로 난 평균을 내주는 것이죠. 그래서 m이 L 값이 0에서부터 총 m개가 되려면 n-1까지 존재하겠죠. 그런 x의 L 값을 X의 L, moving average니까 우리가 X의 N에다가 L만큼씩 shift 시키는 거죠. L만큼씩 L이라는 인덱스만큼, time index만큼, 정수 인덱스만큼 shift해서 L만큼 shift해서 총 M개 shift한 버전의 XN이 있죠. 그 XN을 다 더해서 M으로 나눠준 것. 그거를 우리가 moving average filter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림 4.2에 보시면 그런 moving average filter에 대한 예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 4.2를 보시면 그런 예들이 나와 있고요. 실제로 우리가 주식 차트라든지 그런 데서 많이 보이죠. 각각의 일수마다 주어져 있는 discrete time value 값들을 우리가 그 몇 개의 포인트마다 뭐 10개를 기준으로 하면 10일의 그런 주식 그런 값들을 모아서 평균을 내서 그 자리에다가 우리가 아웃풋으로 내보내는 것이죠. 그런 걸 우리가 moving average filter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제 4.1을 한번 보겠습니다. moving average filter는 많이 쓰이니까요. 예제를 한번 보시죠. 그러면 xn을 우리가 xn이라는 시그널을 sn 플러스 dn으로 표현해주는 이런 시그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스템이 있다고 했을 때요. 그랬을 때 우리가 yn을 이런 moving average filter로 만들어주면, 이 xn에 moving average filter로 만들어주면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0, L 값이 0에서부터 2까지 우리가 x의 n-l 이렇게 moving average filter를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주어지는 시스템에 대해서 우리가 그 결과값이 이제 그림 4.2에 주어집니다. 실제로 이게 그림 4.2에 주어진 예고요. 그래서 그림 4.2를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그림 4.2를 보면 SN이 원래 주어진 시그널이죠. 예, 그림 4.2는 여러분들 책을 찾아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 페이지에 있죠? 이쪽 위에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4.2에 SN이란 시그널은 원래 오리지널 시그널이에요. 우리가 보내고자 하는 어떤 원래 시그널이고요. 거기에 뭐가 끼죠? DN이라는 노이즈 시그널이 낍니다. 그래서 불규칙하게 막 끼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주어지는 SN은 굉장히 불규칙한 이런 시그널이고요. SN은 원래 우리가 보내고자 하는 시그널입니다. 그랬을 때 XN은 불규칙한 그런 노이즈가 낀 시그널이 될 것이고요. 거기에 moving average filter, 이런 필터를 그 XN에다가 씌우면 어떻게 돼요? 결과적으로 얻어지는 YN 값은 어떻게 주어지죠? 요 SN하고 DN이 섞인 불규칙한 시그널에서 세 개의 포인트씩 평균을 내주니까 그런 랜덤한 노이즈의 영향이 거의 없어진 노이즈가 제거된 듯한 아주 부드러운 형상이 YN에 나오죠. 그래서 YN의 값이 SN에 굉장히 부드럽게 다가가는 그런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필터를 우리가 결국에는 high frequency 영역의 시그널들을 제거하는 용도로 쓰는 low pass filter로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oving average는 결과적으로 그림 4.2에서 보이는 것처럼 그런 high frequency 영역의 노이즈들을 제거할 수 있는 역할들을 하죠. 물론 완전히 SN과 동일해지지는 않습니다. YN이. 그렇죠? 하지만 우리가 어느 정도 moving average 필터가 low pass filter 역할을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Low pass filter 역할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가 중요한 discrete time system 중에서 linear interpolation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inear interpolation. 선형적으로 그 사이에 어떤 값들을 만들어주는 거죠. Linear interpolator를 우리가 확인해 볼 텐데요. 그 그림이 4.3에서부터 4.5까지 그림이 관련된 그림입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4.3에서부터 4.5까지 그림이 관련된 linear interpolator에 대한 내용들이고요. 그래서 4.3을 먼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XN이라는 시그널이 들어왔을 때 우리가 upsampling을 통해서 sampling up을 통해서 L만큼 interpolator를 해주고요. 그렇게 돼서 우리가 XUN이라는 zero padding된, 실제로 zero padding돼서 샘플링의 개수만 늘어난 거죠. XN, XN이 있으면 그 사이에 L개만큼의 샘플링을 해줘서 L-1개만큼의 0을 대입해서 총 L개만큼 늘려준 거죠. 그런 시스템에다가 우리가 discrete time system을 거치면 결과적으로 YN이 나오는 그런 L개 interpolator를 쓰는 거죠. 그래서 discrete time 어떤 시스템을 거쳐서 그러면 YN이 주어지는 그런 시스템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고요. 이런 걸 우리가 L개 interpolator라고 합니다. L개 interpolator를 통해서 결과적으로는 뭘 만드는 거냐면 샘플링이 더 많이 된 그런 샘플링이 원래는 몇 개 안 됐었는데 4.4 그림의 A번, B번 그림에서 A번에서 B번 그림을 만들어내는 과정이 XN에서 XUN을 만들어내는 과정이었죠. 그런 과정을 생각할 수 있고요. 그럼 이 discrete time system을 우리가 어떻게 정의할 수 있냐면 linear interpolator에서는 XUN에 주어지는 XUN에 플러스에 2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앞뒤로 xun의 앞뒤의 값을 더해주는 거죠. 마이너스 1 플러스 xu n 플러스 1 이렇게 xun 하나씩 샘플링이 더 돼서 가운데 제로 패딩이 된 값들에 대해서 그 값 사이의 값을 우리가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냥 그 xun에다가 앞뒤로 하나씩 더한 값을 갖다가 더해줘서 밖으로 내보내는 것이죠. 그러면 이 경우에는 지금 이게 2로 잡혀서 한 칸씩 앞뒤로 더해주죠. 그래서 얘는 2 interpolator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Interpolation의 개수가 결국에 upsampling 해주는 개수가 늘어나면 이 개수도 늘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2라고 했을 때 결국에 이 XU는 여기서는 XUN은 제로 패딩된 그런 값이죠. Upsample들이죠. Upsamples. 그래서 zero value로 upsample된 그런 값들이 XUN에 들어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B번 그림처럼 되는 거예요. B번 그림에 보면 우리가 원래 있던 시그널 사이에서 가운데 값들을 결과적으로는 채워주는 것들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시그널이 있다고 했을 때 원래 있었던 시그널이 이런 시그널이라고 하면 얘가 XN이라고 했을 때 XUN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XUN이라는 시그널은 예를 들어서 이만큼 우리가 upsampling을 해준다 하면 L 값이 2다 라고 하면 여기에 제로 패딩 값을 이렇게 넣어주는 것이죠. 제로 패딩을 넣어서 이런 값을 우리가 XUN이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요. 이런 시그널을 upsampling된 XUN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겠죠? 여기를 우리가 0이라고 했으면 원래 0, 1, 2 이렇게 주어졌을 텐데 그랬을 텐데 0, 1, 2에서 우리가 파란색 그림으로 upsampling 해주면 여기가 0, 1, 2, 3, 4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샘플의 개수들이 더 늘어나겠죠. 물론 제로 패딩이 돼 있지만 그 상황에서 우리가 yn을 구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yn 값을 구해주면 yn은 어떻게 됩니까? 이 값에다가 양쪽 사이의 값을 더해서 2분의 1을 해서 여기에다 그려줍니다. xun이 이 값이죠. 0일 때 값입니다. 그러면 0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은 0이고요. xun의 값은 결과적으로 어떻게 주어지겠어요?
여기, 여기, 여기 세 개의 값을 더해주는데요. 얘하고 얘하고 더해서 2분의 1 해주고 이 값에다 더해줍니다. 그래서 y는 이렇게 주어지고요. 이 값은 어떻게 주어져요? 이 값하고 이 값하고 더해서 2분의 1을 해줍니다. 그럼 더해서 2분의 1 해주면 0하고 0에다가 이 값은 지금 0이고요. 이 값은 지금 이렇게 주어지고요. 이 값은 요만큼 주어지죠. 2일 때는 그 두 개를 2분의 1로 평균해서 그려주니까 여기서는 0이 될 거고요. 그리고 2일 때는 어떻게 주어집니까? 2일 때는 이런 그림이 주어지겠죠? 그리고 3일 때는 어떻게 주어져요? 3일 때는 이 값하고 이 값하고 더해주니까 약간 더 큰 값 이렇게 주어질 거고요. 4일 때는 0, 0에다가 xun을 더하니까 이런 그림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된 이런 시그널들이 나오겠죠. linear interpolation이라는 건 좌우에 우리가 원래 있던 값에다가 제로 패딩된 값을 그냥 0으로 놓는 것이 아니라 linear하게 그냥 일직선을 그어서 그 사이의 값을 메꿔주는 거죠. 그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linear interpolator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가 이제 YN의 그림이 되겠죠. 물론 이 L 값이 2일 때, 두 개의 interpolator일 때의 그림이고요. 실제 4.3의 그림은 4.3, 4.4의 그림은 L 값이 더 큰 값이죠. L 값이 지금 4로 주어졌을 때 그런 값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살펴보시면 될 거고요. 결과적으로 4.5 그림을 보시면 어떻게 돼요? 이미지에서 우리가 linear interpolation을 해준 결과입니다. 그래서 A번 그림, B번 그림, C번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주어져 있죠. 원래 A번 그림이 오리지널 그림이고요. B번 그림은 우리가 down sampling을 해준 그림이에요. down sampling을 해준 그림이고요. 그래서 down sampling 한 다음에 그 down sampling 한 걸 다시 up sampling해서 그 0으로 채워준 다음에 linear interpolator를 썼더니, 그죠? linear interpolator를 썼더니 C번 그림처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오리지널 시그널 그림에 비하면 어떻게 돼요? 굉장히 해상도가 조금 일그러진 것처럼 보이지만 해상도 자체는 512 by 512 오리지널 시그널과 동일한 dimension을 가지는 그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물론 전체 보이는 그런 픽셀들이 원래 오리지널 시그널에 비해서는 이런 linear interpolator를 썼기 때문에 찌그러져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그림을 보여주는 것이고요. 네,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가 디지털 시스템에 대해서, discrete time system에 대해서 좀 봤고요. 예제들을 봤고 4.2에서는 이제 discrete time system을 어떻게 분류할 것이냐. 그죠? 우리가 신호 및 시스템에서 연속된 시그널에 대해서 배웠던 것들을 다시 한번 복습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inear system, Linear 시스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만약에 어떤 input x1n이 그리고 x2n이 각각 x1n이 어떤 시스템, discrete time 시스템 H를 거쳐서 나온 아웃풋이 존재하겠죠. 그걸 우리가 y1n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러면 그거는 의미는 이 시스템 안에 x1n을 넣었을 때 아웃풋이다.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겠죠. 동일하게 우리가 x1이 아닌 다른 시그널 x2n이라는 discrete 시그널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H라는 시스템에 대해서 discrete time 시스템에 대해서 넣었을 때 아웃풋 y가 나온다. y2n이 나온다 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x1n과 x2n의 인풋에 대한 아웃풋이 y1n, y2로 각각 나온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랬을 때 linear 시스템이라는 건 어떤 시스템이냐 라고 하면, 그러면 그랬을 때 이렇게 가정했을 때 우리가 인풋을 이제는 x1n과 x2n의 합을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혹은 x1n의 어떤 상수배를 생각했을 때 그때 아웃풋이 뭐가 나오냐, 그걸 가지고 우리가 linear 시스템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Linear 시스템의 정의는 뭐였죠? x1n의 일정 배수 A배, B배를 하면 y1n도 동일하게 A배, B배로 아웃풋이 나오면 이 시스템을 첫 번째 우리가 scaling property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런 얘기가 있었죠. 그리고 x1n, x2n 서로 다른 두 개의 시그널을 더해서 나오는 아웃풋이 각각의 아웃풋의 합으로 나오면 역시 그거는 superposition property 혹은 adding property가 있다고 했죠. 그죠? 그래서 두 개를 더했을 때 그 결과값이 아웃풋에서도 동일하게 더해서 아웃풋이 나오게 되면 우리는 그런 전체 그 시스템을 만족할 때 linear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걸 두 개를 한꺼번에 보는 방법이 뭐예요? x1n에는 어떤 상수배를 해주고 x1n, x2n에 각각 상수배를 해서 더해주는 것이죠. 어떤 두 개의 다른 시그널을 더했을 때 그때 동일한 시스템이 각각의 아웃풋에 대한 x1n, x2n에 대한 각각의 아웃풋에 대해서 동일한 weighted sum을 가지는 형태로 superposition property가 그대로 만족을 한다라고 하면 이런 시스템을 우리가 뭐라고 해요? 이런 시스템을 linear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거의 결과는 결국에 뭐냐면 어떤 시스템에다가 이렇게 weighted sum 된 형태로 우리가 인풋을 넣었을 때 어떤 다른 시그널들을 weighted sum 된 형태로, sum의 형태로 우리가 새롭게 인풋으로 넣었을 때 그거의 아웃풋이 각각 어떻게 나온다는 거예요? 각각의 아웃풋에 대한 동일한 weighted sum으로 나온다는 거죠. 얘가 x1n의 입력을 가지는 시스템의 아웃풋의 알파배, 그리고 역시 x2에 대한 입력에 대한 아웃풋의 베타배로 각각 나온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summation이 된 형태로 나오게 되면 그런 시스템을 우리가 linear 시스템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Linear 시스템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4.3 y1n 값이 우리가 x의 L이라는 인풋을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n까지 다 더해주는 accumulator라고 해보죠. 역시 마찬가지로 y2n이라는 아웃풋은 accumulator, 여기서 얘는 x1의 아웃풋을 우리가 y1n이라고 하고요. 역시 accumulator인데요. x2의 아웃풋을 y2n이라고 해봅시다. 그래서 x2가 인풋으로 들어갔을 때 accumulator의 아웃풋을 y2n이다 라고 얘기를 해보면 이 시스템이, accumulator라는 시스템이 linear한지 아닌지 살펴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두 개의 weighted sum 된 형태로 인풋이 들어갔을 때 실제로 아웃풋도 weighted sum과 같냐라는 것이죠. 그걸 살펴보면 되니까요. 우리가 확인해 볼 것은 H라는 이런 accumulator 시스템에 새로운 weighted sum 된 시그널을 넣어보는 거예요. 넣어보는 거죠. 베타의 x2n 이 값을 넣었을 때 이건 결국에 뭐가 되죠? 얘는 summation의 L 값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우리가 n까지, 그래서 알파의 x1 이걸 L 값으로 바꿔야겠죠? 베타의 역시 마찬가지로 x2의 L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그럼 각각이 어떻게 돼요? 이 시그널 값들이 summation에 대해서 각각 풀려서 나오게 되겠죠? 풀려져서 나오니까 이 값은 어떻게 됩니까? 결과적으로 알파의 y1n, 그 다음에 베타의 y2n이라고 우리가 풀어서 쓸 수 있겠죠. 이 값을 y1n, y2n으로 표현할 수가 있게 되고요. 결과적으로 보니까 yn이 뭐가 됩니까? 각각의 아웃풋에 대한 동일한 인풋 시그널의 weight를 가지는 superposition 형태로 주어지게 되겠죠. 이런 거를 우리가 뭐라고요? 이 결과를 가지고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linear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스템은 linear다라고 우리가 판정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네, 되셨죠? 여기까지 됐습니다. 다 됐고요.
그런데 우리가 이 linear한 시스템을 accumulator에 대해서 볼 때 accumulator를 어떻게 정의할 수 있다 그랬죠? 이렇게도 정의할 수 있지만 이렇게도 정의할 수 있지만 y-1을 넣어서 우리가 이렇게 정의할 수 있잖아요. y-1이라는 초기 값을 우리가 가지고 accumulator를 정의할 수 있었죠. 네, 그랬을 때 한번 어떻게 우리가 accumulator를 새롭게 정의할 때는 저 linear한 성질이 어떤 조건 아래에서 만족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래서 동일한 4.2 문제고요. 4.3 문제고요. 저기서 이제 accumulator를 이번에는 우리가 y1이라는 초기 값을 가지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y1에 마이너스 1 값을 넣어서 L 값이 0에서부터 n까지 x1l 이렇게 정의되고요. y2는 우리가 y2에 마이너스 1이라는 초기 값을 가지고 L 값이 0에서부터 n까지 x2l로 이렇게 정의된다고 해보죠. 그래서 새로운 인풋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x1n과 x2l이 있고요. x2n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초기값 y1-1, y2-1은 상수처럼 들어가는 거죠. 어떤 시스템의 상수로 들어가 있는 그런 시스템이죠. 그래서 yn이 이번에는 우리가 그런 시스템에 대해서 h라는 이런 시스템을 x1n 플러스 베타의 x2n 이렇게 해서 동일하게 linear를 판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weighted sum된 형태의 시스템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나오죠? 그러면 우리가 y 새로운 요 시스템에 대한 아웃풋이죠. 그 시스템에 대한 yn의 아웃풋, 그거에 대한 마이너스 1을 넣은 값, 그 값에 어떻게 되는 거죠? 전체 summation의 L equal 0에서부터 n까지 이 값을 이제 인풋으로 집어넣는 거죠. 알파 1L 플러스 베타 x2L, 이 summation의 인덱스가 L로 바뀌었으니까 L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우리가 살펴보면 되겠죠. 이 값을 살펴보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결국에 어떻게 돼요? y의 마이너스 1에 플러스의 알파 배 L 값은 0에서부터 n까지 x1l이라고 놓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베타의 시그마 L equal 0에서부터 n까지 x2l로 우리가 이 값을 생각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풀려져서 나오겠죠? 그럼 이제 우리가 비교해야 될 것은 뭐냐면 실제로 이 값이 우리가 yn의 결과값이 각각 y1n, y2n을 넣은 y1n, x1n, x2n을 입력으로 넣었을 때 아웃풋 y1n, y2n의 weighted sum과 같은지를 확인을 해봐야겠죠. 얘랑 같은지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죠. 2n 이렇게 같나요? 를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얘는 결국에 뭐예요? 얘는 여기다가 알파 값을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되죠? 알파의 y1에 마이너스 1 플러스에 그 다음에 베타의 y2에 마이너스 1 베타 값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어떻게 돼요? 그리고 summation 부분이 들어가는 거죠. Summation 알파의 L equal 0에서부터 n까지 x1l 플러스의 베타의 시그마 L equal 0에서부터 n까지 x2l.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전하고 다르게 accumulator의 정의 자체를 y-1이라는 우리가 상수값을 가지고 하는 시스템으로 바꿔놓으니까 결국에는 linear하기 위해서 뭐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 전체의 값과 yn가 그렇죠? y1 and y2의 각각의 아웃풋의 weighted sum이 같아야 되죠. 이 두 개가 같아야 된다는 결과가 나옵니다. 따라서 linear하기 위해서는 뭘 만족해야 돼요? 이 부분은 똑같죠? 얘하고 얘는 똑같죠? 결국엔 뭐예요? y의 마이너스 1 값이 어떻게 돼야 돼요? y1n과 y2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값, 그 값에 우리가 알파배, 베타배를 넣었을 때는 linear하고 아니면 linear하지 않게 되는 거죠. 언제만 linear하냐면 y에 마이너스 1을 넣은 상수값이 y1의 마이너스 값 집어넣은 값과 y2의 베타 값 집어넣은 값에 항상 이런 조건을 만족할 때만, 그럴 때만 우리가 linear하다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linear한 정의의 결과값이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 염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잠깐 쉬었다가요. 계속해서 linear 성질에 대해서 예제를 한번 더 보고요. 그리고 time invariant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